안녕하세요. 밤이면 이슬이 풀잎에 맺히는 백로의 계절에 오늘은 이십이 년 소띠 양력 구월 운세 구십칠 년, 팔십오 년, 칠십삼 년, 육십일 년, 사십구 년생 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십칠 년 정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직장인은 도랑파고 가재 잡는 격이 되며 행운의 손이 옆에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처신할 수 있다면 상사 동료의 인기를 얻고 재물운도 따라옵니다. 학업운과 일복이 따름으로 앞으로 직업적 스펙이 되는 중요한 부분을 만들어가기에 좋은 운세이며 자격증 시험, 발표, 취직 등의 합격운이 있으니 열심히 노력하는 이에게는 노력한 보람이 있겠습니다. 인간관계는 인기가 생기는 달이라 대인관계, 연인관계, 친구관계도 좋아지나 한편으론 자만해서 양다리 걸친다든지 해서 판단을 잘못하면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 인기가 생길수록 겸손하게 처세함이 필요하겠군요. 애정운은 이성에게 어필하는 에너지가 강렬하고 성적인 매력이 충만하기에 더욱 적극적으로 한편으로는 지성적으로 다가가면 좋은 성과가 예상됩니다. 사랑에도 노력이 필요하니 비슷한 일로 자주 다투고 늘 제자리인 사랑은 지치기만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한 번쯤은 져주면 결국은 승리자가 될 수 있겠군요. 금전운은 선배나 손익분들과 자주 대화를 나누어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면 주식이나 재물을 버는 방법을 찾게 되고 관련된 토론방에 들어가서 댓글을 통해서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정보를 얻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칠입니다.
이제는 팔십오 년 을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다리 밑에서 물고기를 발견하는 현상이니 뜻하지 않는 계기로 예상치 않은 금전복도 있으나 횡재수나 불확실한 투자는 주의하고 괜찮은 부업이 생길 수 있으니 도전해보는 것도 가능하겠군요. 남들이 보면 다들 나보다 나은 것 같고 나만 초라한 것 같지만 다 거품이라고 생각할 것이며 누군가는 당신을 부러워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대인관계는 상대방을 도와주는 것은 좋지만 공연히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가급적 신중한 언행을 해야 할 시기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이가 좋지 않은 관계였다면 먼저 다가가 상대를 배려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전환점이 될 수가 있겠군요. 직장운은 모든 것이 조화로운 달로 업무적으로 중요한 일을 맡게 되고 성과 또한 좋아서 진급이나 승진기회도 잡을 수 있겠습니다.
비취업자라면 이직 취업에 합격운이 예상되니 새로운 일이나 기회가 들어온다면 적극적으로 도전을 하세요. 이성운은 사랑은 기다림이 아니라 전하는 것이니 이성이나 부부 사이는 받기보다는 주는 걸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커플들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 좋은 만남을 이어가며 솔로인 분들은 운명적인 상대를 만날 수 있으니 주변을 잘 살펴보시고 기회가 된다면 모임이나 소개팅 자리는 꼭 참석하는 것이 좋겠군요. 다만 언행은 조금 조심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사입니다.
다음은 칠십삼 년 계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그동안 속끓이고 고민했던 일들이 해결점을 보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금전운은 연초에 들어 금전적으로나 여러가지로 침체되었던 시기이지만 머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다시금 의욕있게 움직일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이나 세상의 변화에 휩쓸리지 말고 분수와 정도를 지켜야지 아차하면 판단착오가 일어나겠군요. 장기 투자가 어울리며 시장의 변화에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변화가 극심하니 수비적 내실을 기하는 모습이 주요합니다. 직업운은 직장인은 승진을 하게 될 수 있는 운이 강한 시기이며 사업가라면 새로운 발상의 전환 등으로 인하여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가 있겠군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시끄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감으로 인해 내 의견만 독단적으로 내세운 것은 아닌지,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인관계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인들은 쉽게 알지 못하는 것 같군요. 당신에게 잘못이 없더라도 정말로 질투와 시기를 갖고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으로 솔직하게 털어놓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않을 때 따라오는 오해들도 피곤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운은 솔로인 분들은 원하던 짝을 만나 연애를 시작하는 모습이기에 이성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나가시고 주위도 한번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네요. 기혼자의 경우 자신의 배우자가 곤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상대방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상대를 이해하려 한다면 나중에 그 이상의 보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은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 근심 걱정을 부르게 되나 식물을 항상 자신이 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두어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당뇨나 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음식 조절이 필요하고 적당한 운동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오입니다.
다음은 육일 년 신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그동안 막연하고 답답했던 상황에서 일이 손에 잡히기 시작하고 수확이 눈앞에 보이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러니 그동안 답답하고 힘들었던 분들은 운세가 열렸으니 잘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은 재물적으로 활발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이 잘 풀리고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벌 수도 있지만 관리를 잘못하면 또한 짧은 시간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법적인 일과 연관되어 있다면 해결되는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하며 지금은 투자보다 돈 지키는 데 집중하면 금전적으로 해결할 일들은 하나씩 정리가 되겠군요. 또한 자신이 이익을 보려 하기보다는 작은 손해를 보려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대인관계는 금전적인 문제로 부부간에 갈등이 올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의 주장을 고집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함이 필요하겠군요. 뜻대로 되는 일이 없어서 주변 사람들로 탓으로 돌리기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처리하는 것이 당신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곁에 머물러 준 것 외에는 잘못이라고는 없는 사람들이니 고마운 마음으로 대하면 결국에는 당신 편이 될 것입니다. 직업 사업은 정체되었던 시기가 지나고 무지개가 뜨는 시기이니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도 들어오면 신중히 생각하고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직업 환경적으로 일시적 침체기를 겪어왔지만 관공서의 도움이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직장이나 사업체에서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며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남들보다는 더욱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됩니다. 직장인 경우에 출퇴근을 제한 나머지 시간은 가능한 다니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가벼운 산책과 운동을 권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외로울 수도 있는 운세지만 홀로 숲길을 가다가 샘물을 만나는 모습이니 시간 남으면 가까운 교회나 공원 산길을 걸으면 좋은 친구를 만나는 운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오입니다.
마지막으로 사구 년 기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나의 조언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 주변을 챙겨보아 기꺼이 도움을 주면 가정이 평탄하고 기운이 좋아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의 힘을 쓰시고 주변인들 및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집 안팎의 훼손된 곳을 정비하거나 간단한 수리를 하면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순조롭게 풀려나갑니다. 직업운은 적은 수일지라도 일단 시작하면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끼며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줄 분이 나타나 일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건강운은 지금까지 묵묵히 일한 희생정신으로 약해진 건강빚이 이번 달에 나올 수 있으니 잠깐 일상에서 떨어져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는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참고만 하시고 본인의 신념을 가지고 직관적인 판단을 하게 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겠습니다. 금전운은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돈거래는 삼가하시고 큰 횡재수보다는 대인관계에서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하면 지금까지 꼬여있던 금전적 매듭이 잘 풀릴 것입니다. 이번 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지금까지 소띠의 구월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구월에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재물복이 풍성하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